아, 우리나라는 좀 솔직히 좀 많이 싸우거든. 어, 싸워가지고 나는 그런 게 싫어. 나는 한국에서 일을 하다 왔잖아요.
네.
형은 이제 코리안 드림에 성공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몇 살 때?
오하 오학원 열여섯.
열여섯 살에 한국에 처음 와가지고 한국에서 어떤 일들을 했었어요? 해봤던 일들이?
다.
여기 지금 마트 같은 데인데 여기서 짚라인을 타네? 예, 안녕하십니까, 쫑쫑걸음입니다. 지금 여기 국경도시 안디잔이고요. 어제 만났던 형님이랑 어제 밤, 밥 먹고 막 산책하고 얘기하고 놀았거든요. 집에 초대를 해줘가지고 어, 오늘 집에 가게 됐는데 빈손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거 없냐 그러니까는 저한테 어, 필요 없다고 그냥 와라, 맨몸으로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또 한국 사람도 그게 아니잖아요. 집에 초대받는데 어떻게 빈손으로 가. 그래서 애기들이 두 살, 다섯 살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조그만 장난감이라도 사가려고 예, 마트에 왔어요. 애기들 장난감이 뭐 그렇게 없네. 요게 단 거 같아. 아, 하나에 오천 원 정도 하네요. 예, 요거 애기들 선물입니다. 선물이고 잔돈 그 동전은 여기 막 몇십 원 하거든요, 한국 돈으로. 그래서 괜찮다고 하니까는 요거 주네요. 물티슈. 아, 방송 촬영하는 것 같다. 뭐지? 신기하네. 나도 들어가 보고 싶은데. What is that? News?
텔레비전.
Television.
텔레비전.
아, 아.
네?
유튜브, 유튜브.
텔레비전. 유튜브.
Tourist 유튜브. 아. Korea, Korea.
Korea.
Korea good? Хорошо? 어. Uzbekistan хорошо. Спасибо. До свидания. Салам алейкум. Ice latte? 자, here. 이거 앉아도 되나? Can I sit? 자, 자. 어. 여기 약간 빡센 무슬림이라서 어, 약간 옆에 여자들 앉아있으면은 앉기가 좀 무섭더라고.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 그리고 아까 좀 웃긴 일이 있었어요. 아까 택시 타고서 어디 좀 갔는데 택시기사가 중국 이러는 거야. 그래서 중국은 한국말이잖아 이러니까 나, 아 맞다 이러더라고. 어, 되게 웃겼어 아까. 그냥 그렇다고요. 예. 돈 쓰는 김에 더 쓰자. This one 가는데 거기 이제 아버님도 계시고 와이프도 있다고 하니까 가족들끼리 먹으라고 케이크도 하나 더 샀습니다. 예. 한길이 형 온다 그러더라고. 어. 아, 살람 알라이쿰.
How are you, man?
<laughs> Very good.
잘 지내고 미안해요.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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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여기가 이제 한길형, 한길형이에요.
안녕하세요.
형님 이름도 한길이죠, uzbek 이름도.
자한길, 자한길 이름.
자한길.
근데 한국 사람 불릴 때는 자한길, 자한길, 한길. 그 다음에 자는 딱 빼고 한길, 한길, 한길.
아, 편하게 편하게 부르면 한길.
그래서 어, 그래서 편하게.
네. 여기 형님 어제 같이 밥 먹고 막 산책도 하고 막 그랬어. 되게 재밌었어요. 막 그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도 많이 아시고 공부를 많이 하시더라고. 오늘 또 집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가면 돼요? 요거 형수님 드리려고.
아하.
아, 예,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laughs> 여기 한길 형네 집에 도착했고요. 집이 굉장히 큽니다. 아, 여기도 신발 벗고 들어가요?
네, 신발은.
아, 신발 벗고 들어가는구나. 오, 신기하다.
근데 이거 미국 아니잖아.
어우.
<laughs> 미국에서 안.
아, 여기구나.
앉으세요.
와, 여기가 주방이구나.
네.
<laughs> 딸이에요?
여기 딸, 제일 작은 딸.
Привет.
아니야, 아살라무 알레이쿰. 아살라무 알레이쿰. 제 딸 맞죠?
말레쿰 살람. 딸이에요?
네, 네, 딸. 나랑 닮았어요?
막내딸.
네.
닮았어, 닮았어. <laughs> 요거 애기 선물.
라흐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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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흐마트.
<laughs> 알아쇼?
알죠?
<laughs> 가메다.
어, 무슨
형 닮았어요. <laughs> 근데 애기들은 러시아말 하나?
아니, uzbek.
uzbek 말만?
편하게 앉으세요.
음.
아살라무 알레이쿰. 네, 큰 딸.
살람 알레이쿰. 아, 큰딸.
네, 네, 큰 딸.
아, 나는 큰애가 아들인 줄 알았어. 아들인 줄 알았어.
Assalomu alaykum.
말레이쿰 살람.
네, 네, 다 딸이에요.
아.
다 딸. ovqat nima bo'lyapti?
<laughs> 자,
Choy.
Rahmat.
알았죠? <laughs>
우리는 non, 이거 non이잖아.
난.
non은 중앙아시아에서 다 이거 먹어요.
아, Хлеб.
Хлеб. 러시아 말로 хлеб. 응, хлеб.
아.
원래 어, 한국 사람은 밥은 잘 먹으면 우리는 이거 빵을 잘, 잘.
아, 주식으로 빵.
예, 예.
이게 이제 중앙아시아에서 주식으로 먹는 빵.
근데 보통 우리는 잘 밖에서 안 하고 집에서 만들어야 돼요.
아, 집에서 만들어요? 아.
아니 아니 이거 말고 보통 보통 응 보통.
보통. 아, 형 너무 감사해요. 초대해 주셔가지고. 오늘 영상 찍으면서 좀 질문 좀 하고 형도 이제 얘기를 해주고, 한국에서 일을 하다 왔잖아요.
음. 네.
그 우리가 만약에 미국을 가서 일을 하게 되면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그러고, 이제 여기서 가면은 코리안 드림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네.
꿈을 갖고 한국에 가서 일을 하고 다시 돌아왔잖아요.
네.
형은 이제 코리안 드림에 성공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성공?
음. 어, 코리안 드림에 성공을 했다.
당연히. 어, 어,
음. 나는 궁금하더라고. 왜냐면 한국에는 uzbek 사람들도 많고 중앙아시아 사람도 많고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많이 봤잖아. 중국 사람들도 일하고.
네.
근데 그런 사람들의 얘기를 많이 들을 수가 없, 없거든요. 음, 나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전해드리고 싶더라고.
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그렇고.
네.
우리가 친숙하게 보는 사람들인데 공장 가면 다 외국인들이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엄청 많아.
근데 그런 사람들의 목소리를 우리는 듣기가 쉽지 않다. 음, 그래서 형의 얘기도 듣고 형이 한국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었는지 그런 얘기도 듣고 싶고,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왔거든요.
네, 예, 예.
음, 어제 대화도 너무 재밌었고.
근데 어, 제일 처음에 한국 사람은 그거 있잖아. 외국인 그 불법 체류.
불법 체류자. 어.
그 불법 체류자가 옛날에 만약에 다쳐도 다쳐도 병원을 못 갔어.
음.
왜냐면 밥 잡아가잖아.
음.
이제는 이 법이 일 년 됐는데 없어졌어요. 왜냐면 많이 사람 죽었어요. 그거 병원 때문에.
음.
병원까지 못 가.
왜냐면 쫓겨나니까.
예, 쫓겨나니까. 그래서 이제 그 법도 잘 해줬어요.
음.
근데 우리 외국 사람도 잘못하는 거 있어, 한국에. 왜? 우리는 술 먹고 싸우고 그런 것도 있어.
음.
왜냐면 우리 문화가 그거 한국 문화가 들리잖아.
음. 음.
그거 어차피 그런 거 있어.
음.
세계에서 어디 가면, 예.
맞아요. 어, 사실이야. 이제 한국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렇고 다른 나라 사람이 와서 일을 하면은 이제 왜 문화가 다르니까 싸움도 싸움도 하고.
음, 음, 음. 문화가 싸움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뭐 여기 한국에 안 되는 거는 우리나라에 되고, 만약에 여기 되는 거는 한국에 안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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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외국인 많이 필요해요.
한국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있었어요?
이천이 년 제일 처음에 왔어.
몇 살 때?
어하, 어학원 거기서 야, 열여섯, 열여섯.
열여섯? 열여섯 살에 한국에 처음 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어학원?
네, 거기서 어학원, 예, 이 년 살다가 또 다시 오고 여기서 한 달, 두 달 있다가 또 다시 돌아왔어요. 마지막에 저기 이천이십일 년에, 예, 작년에, 작년에
작년, 작년. 아, 그러면 거의 한국에 계신 거네. 요거 뭐예요?
이거 가장 케밥인데, 근데 집에, 집에서 만든 거.
가장 케밥. 아, 내가 좋아하는 건데. 예, 요게 이제 카자 케밥입니다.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소고기하고 양고기는 섞여서.
섞어서.
응.
아, 이거 uzbek 음식에는 고수가 많이 들어갑니다.
응?
고수, this.
음.
이게 많이 들어가요.
한국에서 김치 엄청 많잖아.
어디 가나 있죠.
어디 가면 도 있는데. 근데 왜 그렇게 비싸, 한국에도?
한국은 지금 안 그래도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먹거리가 좀 비싸요.
음.
이번에 제가 한국에 한 달 갔다 왔는데 저도 놀랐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월급에 비해서 좀 많이 비싸지긴 했어요.
음. 근데 월급도 올라가는데?
그거를 못 따라가더라고요. 형은 한국에서 어떤 일들을 했었어요? 해봤던 일들이?
다 목수. 내 제일 좋아하는 일이 거기서 목수. 왜냐면은 내가 원래 싫어해요. 그 공장은 내가 원래 싫어해요.
아, 공장도 어.
왜냐면은 예, 매일 똑같이 똑같이 이제 그 매일 똑같, 똑같으니까 힘들지만 좀 어렵지만 근데 심심하죠.
아, 똑같으니까 재미가 있다.
재미있다.
아, 음,
팀도 있고 거기서 조용하게 일해야 돼.
음, 공장에서는
음, 바, 바보질까 봐. 만약에 계속 매일매일 똑같은 일 하니까
아, 그러면은 어, 좀 내가 이상해질 수도 있다.
음, 음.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좀 그런 거서 다 똑같아요.
맞아, 맞아. 어. 다 똑같아요. 저도 그랬거든. 저도 공장에 일해봤는데 똑같아.
용역 많이 나갔어.
용역 많이 나오고.
나갈 때 한국 사람은 거기도 많았어요.
음. 보통 우리는 힘 좋아도 일 잘해도 한국말은 조금 더 해야 돼.
한국 사람들도 똑같아요. 공부하느냐고 막 그런 추억 못 쌓고.
나, 나는 옛날에 그런 게 안 됐어. 나 한국에서 그런 거 배웠어. 옛날에 나 일하고 싶지 않고 거기서 와서 한국 사람 보고 어떻게 일하는지. 근데 한국 사람 세계에서 지금 일 등이야. 제일 일하는 시간이 많아.
아, 일하는 시간 제일 많죠.
엄청 많아.
음.
산업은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제일 처음에 이거 보고 나, 와, 좀.
나쁘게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면 대단하다.
아니, 나쁜 게 아니야. 대단, 대단, 대단하다.
음.
그 나쁜 거는, 그 나삐, 나쁜 거는, 그래, 나쁜 거 있는데 건강에 나쁜 거 있어.
그치, 그치.
그거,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뭐 아침에 일어나, 그런 거는 뭐 건강에만. 근데 인간, 인간적으로 딱 보면 이거 최고야.
아, 음,
왜냐면 사람 움직이면 돈 벌고 건강하고.
음. 한국도 그게 문제가 말이 많이, 많았었어요. 일하는 시간이 너무 길다.
음, 음.
법적으로 정해놨어요. 몇 년 전에.
네. 근데 나 보니까 만약에 무슨 법 나오면 한국에서 잘, 잘 지켜.
한국 사람은 법 잘 지켜요.
잘 지켜. 나 그거 제일 대단하는 거는 그거야.
그거. 음.
그거. 뭐 카메라 있어도 없어도 있어도 잘 지켜. 그거는 아 만약에 줄 서면 한 사람은 돈 있어도 없어도 이 줄, 줄 서야 돼.
아, 음, 음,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조금 좀 돈 있으면 만약에 뭐 은행 들어가야 돼.
음.
은행에 문이 두 개 있다. 보통 사람들이 여기 브이아이피 아니고 이거 브이아이피도 아닌데 그냥 어, 어, 그거 그거는 지금 많아.
아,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이, 아,
근데 한국에 메르세데스 다니는 것도 중국 그 똥차 다니는 것도 줄 같은 줄 서.
<laughs> 아, 마티즈도 똑같은 것.
마티즈도 그, 그거 이 줄 서.
음, 음.
그거 대단해.
아, 아, 약간 잘 사는 사람은
그거 있어. 네, 예, 자기 예, 예.
조금 특권 의식이 있다. 음, 나도.
네, 그거.
음. 한국은 좀 그래도 그런 거에 대해서는 차이가 있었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거든요. 우즈벡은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발전을 빠르게 하고 있으니까.
네.
음.
아마 백 년 있다가 한국이랑 똑같이 될 거예요. 백 년 있다가.
백 년? 아, 더 빨리 돼야지. 빨리 따라잡아야지.
아마. 근데 한국 uzbek 사람 바뀌어야 돼. 좀 생각이.
문화가.
문화, 아니 문화가 아니고 이 생각. 지금처럼 생각하면 우즈베키스탄은 지금 좀 좀 올라가고 있는데 근데 그런 가난한 나라 아니야.
음. uzbek.
인도처럼 인디, 인디아, 아프리카 성격이 근데 바꾸면 한국 사람 기억이 바꾸면 잘 될 거야.
음. 음.
한국 사람처럼 법이 잘 지키고.
uzbek 사람들은 조금 슬로우 슬로우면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 어, 그런 느낌.
아 맞아 맞아 빨리 빨리. 아 한국 사람 진짜 빨리 돼.
음.
맨날 빨리.
왜?
술만 천천히 먹어 한국 사람.
<laughs> 술만 천천히 술만 천천히 먹어.
그게 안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
음.
그렇게 빨리빨리 하니까 어제 얘기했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좀 되게 콜드하다고.
음, 음, 아.
어, 그런 부작용도 있... 아, 이것도 좋겠다. 형님이 나한테 궁금한 거 이런 거 물어봐 주는 것도.
어제 물어봤던 거는 제대로 물- 물어볼, 물을게요. 다 상관없죠, 질문.
어, 정치만 빼고.
정치? 예.
정치, 우리 어제 정치 얘기만 했잖아. 대통령 얘기하고.
아, 정치.
어, 그게 정치인데, 그거를 그러면은 난리가 나거든, 한국.
아, 정치. 아, 대통령. 아, 아,
아, 정치, 정치적인 거는 예, 안 할게요. 예, 무서워. 어.
아. <laughs> 아, 맞아.
어,
여행하는 사람은 좀, 맞아.
어, 여, 여행만 해야지.
예, 여행.
어, 이게 나는 근데 문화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맞,
이게 정치 얘기도 서로 들어줄 줄 알고 바- 서로 반대여도 얘기 들어줄 줄 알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 아 우리나라는 좀 솔직히 좀 많이 싸우거든.
어, 어.
어, 싸워가지고 아, 그런 게 싫어. 나는 나도 정치 좋아하고 역사 좋아하는데 음,
한, 세계에서도 뭐 어디서 무슨 일 생기면 뭐 알아서 일이 하는 거야. 알아서 올라가는 거야.
음,
근데 국가는 아니야.
북한은 아니지.
국가 아니야.
<laughs> 거기는 사실 저는 국가로 보질 않아서 저는 국가로 안 보는 입장이거든요.
음, 같이 될 수도 있어.
통일? 어, 합칠 수 있냐고?
한국하고 좀 합칠 수
언젠가는 이제 합쳐져야죠. 같은 민족이니까.
같은 그거 내가 제일 처음에 들었는데 나 한국 어딘지도 몰랐어.
음.
솔직하게 얘기해.
아, 처음에
제일 처음에 나 그냥 아는데 한국 아, 아 세계에서 어디다 있다.
있다. 그냥 한국이란 나라가 있다.
어, 어, 한국에 나라에 있다.
어.
아, 중국 사람처럼 생겼다. 흑인도 아니고 그거 그거만 아는데 어, 다 그러잖아.
음, 음, 마- 아, 다 그래요. 음, 음,
그 다음에 다 와서 아, 여기는 남한이야. 거기에는 한 개 더 있다. 좀 위에 있다.
음, 어, <laughs> 음, 음,
그래, 그렇게 설명해줬어요. 한국 사람. 장안병에서 어, 슈퍼샵 아줌마 있었는데, 야, 이리 와봐. 앉아봐.
음,
아, 거기 어때? 그, 그 물어봤더니 나도 궁금한 거는 얘는 좀 가르쳐주고 가르쳐주고 문화도 가르쳐주고 이거 안 된다 이거 돼.
음, 음, 음.
아, 엄청 고맙대요. 고마워. 이 아줌마.
아, 슈퍼 아줌마가 고마워, 고마워.
예, 왜냐면 가르쳐주는 것도 많아요. 나한테.
좋은 분이었네.
예, 예, 예.
음.
아마 돌아가실 걸 이제 왜냐면은 십오 년 정도 지나갔어요.
십오 년 전.
십오 년, 십칠 년 정도?
아, 그럼 형이 한 스무 살 되기 전이네.
십오 년. 예.
십 대 때.
예.
음.
그때 내가 어렸을 때 이 아줌마 칠십다섯 살이었어요.
음. 아, 할머니.
그래서 나 생각 칠십오 얘기했는데 한국 나이로.
응.
그런데 근데 이 얼굴이 아니야. 그 얼굴이 좀 어려 보여요.
음.
어려 보여.
음. 동안.
근데 한국은 세계에서 다 알아. 한국 사람들이 어려 보여요.
음.
다른 나라 사람보다. 일본, 일본 보면 일본 엄청 틀리잖아.
다르죠. 예. 일본, 한국, 중국 다 다릅니다.
너 알아? 그거 한국은 수영 잘 없다.
아, 그럼 지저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수염 스무 살 때부터 길렀거든요.
일본은 있고. 어,
근데 지금은 중간에 관리를 해주는데 나도 지금 댓글에 막 그런 거 있어. 수염 좀 어떻게 해라. 지저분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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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 이 얘기는 엄청 많이 해.
근데 저는 음, 수염,
사, 어, 사장님은 우리 무슬림이잖아.
어, 수염 밀으라고.
예, 수 좀 하려고. 근데 이거 원하면 하고 안 원하면 빼고.
맞아, 맞아요.
근데 왜냐면 한국 사람 보고 아 더럽다 좀 수영 좀 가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이게 서로를 좀 인정해주는 게 필요한데 나도 그런 거는 좀 한국 문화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응.
왜냐면은 자기랑 다르면은 안 좋게 보는 게 있어요.
그치?
한국 사람들은. 그거를 좀 우리도 고쳐야 될 문화에 나도 그래서 수염 기를 거야.
유명한 사람 따라. 왜냐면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 중에 한 명이 이순신 장군님.
그거 있잖아.
광화문, 광화문 광장.
광화문. 아, 광화문 어. 교보문고도 있고.
교복. <laughs> 아, 한국?
나 옛날에 학교에 다닐 때 교보문고 많이 다녔어.
어, 많이 많이 다녔어.
책 때문에.
나는 좀 그게 걱정이었거든요. 한국에서 형이 오래 살았잖아요. 근데 우리도 우리가 나쁜 사람들도 많고 그렇단 말이에요.
어, 어,
근데 한국을 너무 좋게 생각해 주니까는 고맙더라고요. 내가 한국에서 아줌마들이 많이 도와줘서 나를 도와주고 싶었다고. 형 말이 너무 고맙더라고.
어.
음.
아, 그냥 그냥 사람 쪽으로 봐줘야 돼.
그래서 정말 감사해요. 진짜 한국, 음, 음.
근데 여행하는 사람 봐줘야 돼.
<laughs> 여행한 사람 도와줘야 돼.
이슬람에서도 그런 게 있어. 여행 외국인은 여행을 잘 봐, 봐줘야 돼.
아, 도와줘.
이슬람에서도 예, 예, 예.
아, 이슬람 율법에 있어요.
율법에도 있어.
코란에.
코란에서 그래서 나 사람 나오면 얘는 크리스찬도 붓다도 상관없다. 잘 봐줘야 돼.
아, 아,
잘 봐줘야 돼. 근데 그렇게 무슬림만 그거 아니고 그냥 인간적으로도 그게 맞아. 할머니가 맨날 구워주고 맨날 너, 너 학생이야.
음,
어, 이거 이거 먹어. 아, 초콜릿. 그냥 주고 그렇게 하고 아니야 필요 없어.
음, 음.
아 먹어 먹어 빨리 빨리 그렇게.
한국에서?
아, 한국에서 그 아줌마 쇼핑.
<laughs> 아, 슈퍼 아줌마? 많이 보고 싶겠네요, 지금. 얘기하는 거 보니까,
제일 처음에 제일 가까운 사람이야. 한국에서 내 나랑 제일 가까운 사람이 아줌마였어.
음, 가까운 사람, 그 아- 슈퍼 아주머니?
음, 나 교보문고까지 같이 가고 그 러시아 사전 사줬어요.
음, 음. 오,
이 아줌마. 러시아 한국어 사전 사주고 어, 공부 공부해.
아, 공부하라고? 아, 이게 차에서 내리는 이유를 이제 알았어. 어, 요 형이 알려주는데 차가 터질 수 있어서 내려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핸드폰으로 잠깐 찍고 있어요. 예, 배터리가 다 나가서 형님이랑 많은 얘기하고 왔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갑니다.
<laughs> 빠까.
아이고 형 고마워요 진짜.
조심해 들어가요.
아, 예. До свидания.
오케이, 오케이. До свидания.
Пока-пока.
Пока-пока.
<laughs>